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유병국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당진시 제일선거구 홍기후 의원입니다. 도민의 행복을 위해 고생하시는 양승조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골든타임에 대해 아십니까? 환자의 생사를 결정지을 수 있는 사고 발생 후 수술과 같은 치료가 이루어져야 하는 최소한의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오 분 발언을 통해 골든타임의 준수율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응급의료체계에 대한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꺼져가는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더 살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응급의료체계란 응급환자가 발생했을 때 현장에서 적절한 처치를 시행한 후 신속하고 안전하게 환자를 치료에 적합한 병원으로 이송하고 병원에서는 응급의료진이 의료기술과 장비로 집중하여 치료하도록 지원하는 체계를 말합니다. 먼저 응급환자가 발생하면 구급차가 출동하는데 구급차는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신고된 일일구 구급대와 허가를 받은 민간사업자만이 운용할 수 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급성심근경색 환자의 내원 소요 시간을 분석한 결과 급성심근경색의 골든타임 두 시간을 초과한 지방자치단체는 백오십팔 곳으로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지난해 급성심근경색이 의심돼 응급실을 찾은 환자 이만 육천사백삼십 명 중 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이백이십이 명이 처음 찾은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지 못하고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이렇게 처음 도착한 병원에서 치료받지 못하고 다른 병원으로 옮기는 전원 비율의 상위 열 개 지자체 중 절반이 충청남도의 서산, 태안, 청양, 홍성, 당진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전원 사유로는 병실 부족, 중환자실 부족, 긴급 응급, 긴급 응급수술 또는 응급처치 불가능, 전문 응급의료가 필요하여 상급 의료기관으로의 전원 등이 있습니다. 전원 비율이 전국 평균 사 점 육 퍼센트인데 비해 충남도의 전원 비율은 십사 퍼센트로서 무려 세 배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처한 환자들의 목숨이 충남도에 거주한다는 이유만으로 그만큼 더 위태롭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전원이 이루어지는 일일구 구급차는 일일구 구조 구급에 관한 법률에 의해 반드시 의사가 동승하여야 이 차 병원으로 이송이 가능하므로 의사가 턱없이 부족한 충남의 경우 전원 비율이 전국 평균에 훨씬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충남도의 응급의료 체계도 프랑스의 사무 시스템처럼 상근 응급의료 지도의사를 확보하여 전원 비율을 낮추는 방안을 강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편 현행 제도상 동승할 수 있는 의사가 없으면 일일구로 병원 간의 이송이 불가능하며 대부분 민간 구급차에 의해 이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충남도는 이마저도 열악한 상황입니다. 충남도의 보건정책과에 따르면 현재 충남도의 민간 구급차는 총 사십오 대로 천안 삼십삼 대, 보령 다섯 대, 예산 일곱 대가 등록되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작년 도내 병원 간의 이송 인원이 천사십구 명인 것에 비하면 민간 구급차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존경하는 양승조 지사님, 그리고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응급환자의 경우 무엇보다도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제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도는 응급의료 체계가 미흡하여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응급실 내원 환자를 타 의료기관으로 또다시 전원시키는 해묵은 문제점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우리 도가 응급의료 체계의 부족으로 도민의 귀중한 생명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어떻게 도민을 책임지는 공직자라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까? 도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응급의료체계 구축을 위해 특단의 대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